쉐이크. 짜자자자짜잔.
얘도 구겨져 버려.
안 구겨진 게 없어. <laughs> 내가 가져온 거는.
<laughs>
자, 이렇게 펴놓고.
이거 그거 생각난다.
뭐?
그 우리 전에 과학 시간에 줬던 거 있잖아. 과학 방과 때 선생님이 줬던 거 있잖아. 그거 생각나. 이거 보니까. 과자.
아, 제크?
아, 맞아. 뭔가가 생각났어.
뻐큐라는 줄 알았어.
<laughs>
이거 솜사탕이다. 이거 이렇게.
맛있게 구려. 소다냐? 그거 뭐야? 소다?
아마? 모르겠어.
연필 2개쯤.
이건
1cm.
손이 없어, 이거는.
짜짜.
여기 있다, 여기. 여기까지.
그거 선이었어?
응, 여기까지.
구겨진 거 아니요?
아니야. 진짜 이건 구겨진 게 아니야. 어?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?
1cm 그렇게 안 길 텐데.
그냥 이 정도만 해볼까? 모자라면 더 넣을까? 뭔가 불안한데. 이만큼만 해보자. 됐다. 된 것 같아.
핫! 연필 2개.
해봐. 된 것 같지?
응, 된 거 같은데?
그지? 응. 자, 그 다음에 이제 솜사탕을 잘라서 넣도록 할게요. 솜사탕.
여기 자르는 데 있는데. 와, 가위로 잘려. 아, 됐다.
덥다? 선풍기 켜.
이거 날라갈 것 같은데?
그래. 부채, 부채.
아니, 부채 어딨노? 여기 있다!
자, 솜사탕을. 맛을 봐보세요. 저도 조금.
새콤해.
이거 되게 새콤한 솜사탕이다.
어.
아,
목이 썼어.
솜사탕을 넣게. 뭐야?
갑자기 중간 노래 끊겼어.
<gasps> 무섭다.
이거 왜 이래?
솜사탕을 넣는다.
응.
오. 자, 이제 빨대로. 빨대 어딨지?
여기 밑에.
<gasps> 빨대. 어. 뜯어주쇼.
요즘에 윗집에서 노래 안 튼다? <laughs>
섞어주쇼.
이걸로?
응.
윗집에서 맨날 이상한 노래 듣는다.
그니까. 대충 섞어도 돼.
대충. 근데 여기 아직 건더기가 있는데.
응, 됐어. 줘봐.
대충 섞었다.
응.
그치? 거의 다 된 것 같지?
응.
그 다음에 이 가를 넣으면 막 부풀어.
올, 막 넘치면 어떡하노? 어떡해?
빨리 마셔야지.
<laughs> 너의 흡입력을 보여줘. <laughs>
이거를 자르면 또 안 잘리네. <laughs>
너가 가위질을 못하는 거야, 아니면 가위가 안 되는 거야?
내가 가위질 못하는 거지. 이 가위가 얼마나 잘 뜯는 가위인데.
<laughs> 하긴 우리 초등학교 때 나눠줄 거.
자, 넣겠습니다.
빠밤.
빠밤. 됐다. 이제 이걸 섞으면
섞어 섞어. 밀가루 같아.
밀가루인가?
그냥 부풀어? 밀가루가?
아니. 안 부풀어.
뭐야?
어? 거품이 났어.
오, 거품 난다, 야.
그지?
응.
우와! 점점 올라온다.
열. 갑자기 팥빙수 먹고 싶어서
나도. 이따 먹을까? <laughs>
시킬 수 있나?
팥빙수를 어떻게 시키냐.
<laughs> 그렇나? 아, 그렇네?
포장은 되나? 팥빙수가 여기까지 오는데 다 녹겠다, 이씨.
그러게.
우와.
막 기계 들고 와서 막 해주면 안 되나, 우리 집에서?
차라리 뷔페를 불러라. 출장 뷔페를.
<laughs> 그게 뭐야?
그냥 출장 뷔페.
술창 불패? 아,
뷔페가 출장하는 거야. 우리 집으로. <laughs>
나 술창으로 들음. <laughs>
오. 짱한 듯.
성심할래.
응?
성심.
그럴까? 아, 역사해야지.
<laughs> 성심께서.
무슨 소리야.
아, 맞아, 역사.
아, 우리 빙수 먹으면서 하면 되겠네.
그렇네.
그지?
어.
<laughs> 나뚜루 5,500원이야.
<laughs> 텐트 안에서. 나뚜루?
응.
나뚜루, 우리 동네 나뚜루 없잖아.
응. 미삼에도 있고.
아, 맞아. 롯데백화점.
롯백 갈래, 롯백? 차라리 미삼 가는 게 낫지 않냐?
그러게.
성시는 좀 멀잖아.
어.
뭐야, 이거!
으아, 야, 꺼내. 휴지스 출동. Here you are.
됐다.
그리고 나 버스카드 지금 480원인가 밖에 없어.
하이.
엄마한테 충전해달라. 야, 일주일이면 10,000원 다 써.
자.
우리 학원 때문에.
그치? 나도 그런다니까?
아, 진심.
자, 한번 드셔보세요. 어때요?
음, 응, 맛있어.
맛있어요? 아, 이게 아까는 솜사탕만 먹었을 때 되게 새콤했는데, 이게 거품이랑 같이 섞이니까 그냥 약간 새콤한 정도?
괜찮네. 응,
포도 맛이 나고 되게 맛있다.
맛있다.
그지?
응.
평점은?
9.
나랑 통했어.
<laughs>
자, 바이.